공사안전보건대장의 내용. 건설공사 발주자의 시공단계에서의 의무사항. 대상은 총 공사금액 50억 이상의 건설공사가 대상이며 안전보건대장의 종류에는 총 3가지가 있습니다. 1. 기본 안전보건대장. 2. 설계 안전보건대장. 3. 공사 안전보건대장입니다. 1. 기본 안전보건대장 발주자가 작성. 2. 설계 안전보건대장. 제공된 기본 안전보건대장을 반영하여 설계사는 유해 위험요인 저감 방안을 작성합니다. 3. 공사안전보건대장. 제공된 설계 안전보건대장을 반영하여 시공사는 안전한 작업 방법 등을 작성합니다. 발주자는 시공자에게 설계 안전보건대장을 제공하고 시공자는 이를 반영한 공사안전보건대장을 작성하고 3개월마다 그 이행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공사 안전보건대장 내용으로는 1. 산업안전보건관리비 사용 내역. 2. 설계안전보건대장에 따른 공사수급인의 조치계획. 3. 재해예방 전문지도기관 기술지도 결과 조치 이행. 유해위험 방지계획서의 심사 및 확인 조치 이행 등이 공사안전보건대장 내용이며 발주자는 시공자의 공사안전보건대장 이행 여부를 3개월마다 확인하여야 합니다.